예, 아, 학기가 개학이 돼서 다시 캠퍼스에 온 것을 환영합니다. 어, 이번 학기에는 그 자료구조라는 과목으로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제 공부할 텐데요. 이번 학기의 첫 번째, 두 번째 주는 그 바이러스 십구 때문에 어, 그 동영상 강의로 하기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강의 한 학기를 어떻게 진행할 거고, 어, 강의 방법과 강의 내용, 또 강의 목적 이런 거에 대해서 소개하기로 하겠습니다. 네, 우선 아마 대부분의 학생이 내 강의를 처음 들을 텐데 또 이 학년 학생들이고, 그래서 내 이름은 최은만이고, 그 다음에 어, 학교에서 가르친 지는 이제 벌써 한 이십육 년 정도 됐는데요. 어, 자료구조는 어, 늘 그 이번 학기의 기초 과목으로 그 자료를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또 그 자료 구조를 프로그램 안에서 어떻게 우리가 표현하는지 이런 것도 우리가 배울 예정이고 굉장히 중요한 과목들입니다. 그 이번 학기에 이제 그 예상되는 그 수강자는 우선 그 프로그램 기초를 해서 프로그래밍 스킬을 알고 있어야 되겠죠. 그죠? 뭐 C 프로그래밍이든 또 뭐 요즘 최근에 많이 쓰는 파이썬이든 어, 프로그램을 할 줄 알아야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이제 이번 학기에 여러분들이 배울 의지가 있어야 되는데, 에, 프로그램이라는 게 자료하고 알고리즘의 집합체니까, 어, 예를 들면 C에서 얘기하는 함수와 자료가 어떻게 프로그램 안에서 잘 활용되는지 뭐 그런 것들을 우리가 다루게 될 겁니다. 자, 이번 학기 강의는 영어 강의입니다. 그래서 이제 영어로 하게 돼 있는데, 동영상 강의는 아무래도 조금 이제 그, 그 직접 대면에서 하는 것보다, 어, 의사교환이 좀 어렵고 여러분들 듣기가 어려울 것 같아서, 어, 한글로 하기로 하고요. 다시 우리가 오프라인 강의에서는, 어, 영어로 진행될 겁니다. 그래서 주로 이제 그 수업 시간에는 원리라든지 개념이라든지 어떤 용어라든지 이런 것들 우리가 매번 소개할 거고요. 그리고 영어를 우리가 하는 이유는, 어, 왜 대부분 한국 학생들인데 영어를 왜 쓰느냐. 우리 컴퓨터 쪽에는 대부분 다 영어 용어가 많고 개념들이나 프로그래밍을 우리가 하는 어떤 문화라 이런 것들이 다 영어권에서 왔기 때문에 나중에 여러분들이 그 학교를 졸업한 후에도 영어 책을 보는 경우가 상당히 많을 겁니다. 또 어떤 경우는 외국 학생들하고 같이 일하는 경우도 많고 또 영어로 된 어떤 문서를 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빨리 여러분들이 영어에 익숙하기 위해서 영어 강의 뭐 몇 개쯤은 들어두는 게 좋겠고요.
그래서 우선 이번 학기에도 모든 내용을 영어로 진행하는데 특히 교과서, 그 다음에 어, 다루는 내용들, 뭐 그 실습에서 나오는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 다 영어로 제공이 될 겁니다. 어, 그 우리 컴퓨터 쪽에 이 일자리를 찾을 때 에, 그냥 우리가 한글을 쓰는 그런 문화권에서만 우리가 일자리를 찾는 것보다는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좋은 일자리들이 많기 때문에 그때 가서 이제 기술 플러스 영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미래 여러분들의 어떤 working ability를 높이기 위해서 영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이번 학기에 제일 그 한 두 가지 주제 중에 첫 번째 자료 구조라는 게 뭔지를 우리가 좀 먼저 설명하기로 하겠습니다. 음, 아마 여러분들 C 프로그램에서 어, 프로그램 안에는 크게 두 가지 요소가 있다는 걸 알았을 겁니다. 첫 번째는 C 프로그램의 함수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구조고요. 또 하나는 그 함수가 사용하는 자료를 header 파일에다가 저장해서 그 header 파일 안에 저장된 데이터를 가져다 쓰게 돼 있는데 프로그램 안에 중요한 두 가지 요소가 알고리즘과 자료구조라는 것을 여러분이 아마 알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번 학기에 우리가 자료구조에서 다루는 중요한 주제는 뭐냐면 자료구조의 타입이 어떤 타입이 있는지, 여기 지금 예를 들어서 리스트, set, tree, 뭐 tree 안에도 binary tree, heap, 뭐 BST 뭐 이런 것도 쭉 있는데 이런 자료들이 어떻게 생겼고 그 자료를 어떤 때 써먹고 이 자료를 이용해서 어떻게 프로그램 할 수 있는지 그런 내용을 우리가 주로 다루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자료구조 이외에도 우리가 어떻게 순서를 정렬하는지 또 어떻게 자료를 저장했던 자료를 어떻게 효과적으로 찾는지 그런 탐색에 대한 얘기도 우리가 같이 하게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세 번째 꼭지 내용은 이번 학기에 여러분들이 시작부터 끝까지 항상 머릿속에 갖춰져 있어요. 자, 어떤 자료라고 하면 그게 리스트가 됐든 set이 됐든 트리가 됐든 두 가지 요소가 있어요. 첫 번째는 데이터 안에 있는 요소가 무엇인지. 예를 들면 리스트라는 거는 어떤 데이터의 element고요. 그게 숫자도 될 수 있고 string이 될 수 있고 뭐 그 굉장히 긴 structure가 될 수 있는데 하여튼 각 자료 구조 아래에 있는 자료의 요소가 무엇인지 그거를 우선 우리가 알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요소를 이용해서 어떻게 우리가 operation 할 수 있는지. Operation이라는 건 뭐냐면 그 자료를 이용해서 어떤 조작을 할 수 있는지 그런 얘기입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리스트 중에 굉장히 지금 잘 알고 있는 전화번호부라는 자료 구조를 한번 상상해 봅시다. 그 전화번호부 안에는 데이터 요소로, 데이터 값으로 여러분의 친구의 이름이나 전화번호 또는 이메일 address, 또는 뭐 집 전화번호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겠죠. 그죠? 근데 operation은 뭔가요? Operation은 그 자료를 처음에 친구의 전화번호를 따가지고 하나 입력한다든지 또는 친구의 전화번호가 변경이 됐다면 그걸 수정한다든지 또 그 친구가 더 이상 연락이 안 돼서 옛날 거라 그러면 삭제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다 operation이겠죠. 그죠? 그래서 어떤 자료든지 자료의 요소와 operation만 알면 우리 여러분들이 쓸 수 있고 그거를 프로그램할 수 있는, 있게 되는데 그런 것들을 우리가 배우겠다는 겁니다. 자, 이번 학기에 이제 배우는 자료 구조가 여러분들 앞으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가 되기 위한 중요한 <laughs> 기초 개념들이 되는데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이 프로그램 스킬을 잘 훈련을 받으면 그 다음에는 개발할 때 필요한 설계라든지 관리라든지 이런 시스템에 대한 관리라든지 이런 스킬을 가지게 되고 나중에는 아이티 전문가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앞으로 졸업한 후에는 이제 뭐 프로그램을 잘하면 프로그램 분석가가 되고 또 시니어가 되고 프로젝트 리더가 되고 프로젝트 매니저가 디렉터가 되는 이런 길을 밟게 되는데 굉장히 중요한 이 밑에 있는 밑바닥에 있는 기술이 프로그래밍 기술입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래밍 기술을 이루고 있는 아주 중요한 요소 중에 자료라는 걸 어떻게 우리가 정의하고 프로그램에서 쓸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배우게 됩니다. 자, 그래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한테 필요한 중요한 기술은 프로그래밍 기술이겠죠. 그죠? 프로그램 언어를 알아야 되고, 그다음에 그거를 이용해서 어떤 문제를 여러분 해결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작성하는 거, 그다음에 디버깅하는 거. 디버깅이라는 건 오류가 있을 때 프로그램 안에 있는 오류를 우리가 고치는 작업입니다. 이것도 프로그래밍 스킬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 문제 해결 능력이란 뭐냐면 우리가 작성하는 어떤 소프트웨어들이 다 예를 들면 회계 업무다. 그럼 회계 업무가 원하는 해결해야 될 문제들, 뭐 예를 들면 돈을 쓸 때 어떻게 쓰는지, 돈 쓴 자료들을 어떻게 저장하고 옛날에 무슨 돈을 어, 얼마 썼는지 그런 걸 찾아보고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문제를 다룰 때 필요한 여러 가지 알고리즘 디자인하는 거라든지 자료 구조를 어떻게 적합한 자료를 만든다든지 이런 내용들이 주로 프로그램에서 다뤄야 될 문제들. 그래서 그 문제들 중에 이 자료 구조를 어떻게 설계하고 자료 구조를 어떻게 프로그램하느냐, 이게 이번 학기의 중요한 주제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우리가 프로그램 하다 보면 프로그램, 아, 컴퓨터 안에 있는 여러 가지 요소들, 뭐 오에스나 디비나 네트워크나 모바일이나 이런 보안이나 이런 것들을 우리가 그 건드리게 되는데 그런 기술들에 대한 것들을 이제 삼 학년이 되면 배우게 돼서 프로그램 안에 뭐 모바일 프로그램 한다든지 보안 프로그램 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컴퓨터 시스템에 대한 걸 알기 전에 기본적으로 자료 구조를 알고, 이제 여러분들 아마 다음 학기에는 알고리즘을 또 배워야 될 거고, 네, 그런 순으로 이제 진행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우리가 소프트웨어를 개발할 때는 혼자 개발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숙제라든지 또는 간단한 프로그램 같은 거는 혼자 개발하지만 기업에서 사용하는 프로그램들은 대개 다 여러 사람이 같이 프로그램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프로그램하는 거에 대한 내용을 이해할 수 있어야 되고, 또 문서를 남길 수 있어야 되고, 또 다른 사람이 짠 프로그램을 우리가 볼 줄 알아야 되고, 서로 회의할 줄 알아야 되고, 발표할 수 있어야 되고, 이런 프레젠테이션 기술이나 writing 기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학기의 주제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어떤 자료 구조가 있는지 여러분들이 먼저 잘 이해해야 됩니다. 이번 학기 아까 얘기한 대로 리스트라든지 아니면 <clears throat> 트리라든지 그래프라든지 이런 자료 구조들이 계속 나올 텐데, 그 자료 구조가 어떤 건지를 이론적으로 잘 이해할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자료 구조를 여러분들 프로그램에 응용할 수 있는, 코딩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 자료구조 제목에 보면 자료구조와 실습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실습이 밑에 있는 것들을 커버하는 거고, 주로 강의에서는 이 자료구조에 대한 원리 또는 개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설명하기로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한마디로 얘기하면 자료구조를 이용해서 프로그램할 수 있는 능력들을 우리가 이번 학기에 배양을 할 텐데, 두 가지 토끼를 우리가 잡아야 돼요. 이게 이론적으로만 알면 이 프로그램 할 때 할 줄 없으면 다 죽은 지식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업 시간에 배운 자료구조를 실습 시간에 프로그래밍화해서 프로그래밍 language로 써가지고 그게 잘 러닝되고 원하는 자료를 처리할 수 있는 능력까지를 개발해야, 그걸 배양해야 이번 학기에 잘 배웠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자료구조를 특히 이제 이번 학기 우리가 C 플러스 플러스 이용하는데, 왜 우리가 C 플러스 플러스 이용하는지 그 이유를 지금 여기 쓰는 건데요. 지금 여기 보면 어, 지금 산업계에서 각 언어마다 받는 봉급을 지금 이게 이 달러로 환산한 건데요. 에, 지금 나타난 겁니다. 지금 여기 보면 하이 랭킹에 있는 루비나 Objective-C, Python, Java, C 이런 것들 다 객체 지향 프로그램이죠. 그죠? 지금 여러분들이 기초에서 배웠던 C라든지 또 어떤 사람들 Visual Basic 같은 걸 알고 있을 텐데 이런 것들은 객체지향이 아닌 것들, 뭐 물론 이제 새로 들어왔지만 이제 이런 것들은 그렇게 수요가 어 많지 않아서도 그렇고 어 이렇게 그 대우받는 게 훨씬 적습니다. 그죠? C 같은 거. 앞으로 여러분들 이런 좋은 최신의 언어 루비 같은 걸 쓰면 훨씬 더 쉽고도 또 어 그 활용도가 많은데 예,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객체 지향을 우리가 배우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번 학기 씨 플러스 플러스로 모든 그 안에 있는 객체 지향 관련된 거 다 쓰는 게 아니라 우리가 클래스라는 개념만 우리가 살짝 뽑아다가 쓰는 거기 때문에 지금 C만 안다고 해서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 내가 이제 이, 요 다음 강의와 그 두 번째, 세 번째 강의에서 씨 플러스 플러스에 대한 내용을 우리가 필요한 내용만 골라서 잘 설명을 해줄 테니까 그것만 훈련하면 어, 다 따라갈 수 있습니다. 자, 이번 학기 강의하는 방법인데요. 그 두 시간 강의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처럼 뭐 그, 그 강의 앞부분에는 이제 어, 지난 시간에 대한 강의에 어, 그 복습을 하고, 그다음에 그 시간에 필요한 일들을 어, 필요한 내용을 이제 이렇게 오십 분에 걸쳐서 프레젠테이션 하고 피피티를 이용해서 여러분들 그 강의를 들을 수 있고, 네, 십 분 브레이크하고, 그 다음에 뒷 두 번째 시간에는 어, 강의하고, 그 다음에 나중에는 그 다음번 lab의 그 실습 시간에 해야 할 문제를 설명하기로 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lab 시간에는 이 여러분들 해야 될 그 과제가 있는데 이 과제를 미리 좀 여러분들이 프로그램 해오고 그 다음에 그 기본적인 operation을 한 것 가지고 in lab은 어, 주어진 문제를 여러분들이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미리 집에서 해온 프로그램을 가지고 그걸 이용해서 하는 프로그램이니까 수업 시간 후에 여러분들이 복습 겸해서 요 pre-lab을 하게 됩니다. pre-lab에 대한 문제, in lab에 대한 문제, 이거는 다 우리 그 실습 교과서에 있으니까 그 실습 교과서도 다 온라인으로 제공이 될 겁니다. 자, 그 지금 점수는 우리가 어떻게 매냐면 midterm과 final을 지금 육십 퍼센트에서 어 이제 그 손으로 쓰는 문제로 우리가 볼 거고요. 그리고 주로 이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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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간단한 어, 단답형의 문제도 있고, 그 true false 문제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뒤에 가면 조금 어려운 문제인 그 프로그래밍을 실제 해보는 문제도 조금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프로그램에 관련되는 이론도 보여주고, 이론도 물어보고, 또 실습에 관한 프로그램 스킬도 물어보고, 그러니까 아마 다양한 관점에서 어, 문제가 나올 거고요.
그 다음 lab에 대한 거는 우리가 열세 번의 실습 시간이 있는데 그 시간마다 뭐 요 정도의 요 lines of code인데요. 한 백 줄 내지 이백 줄짜리 프로그램 우리가 하게 될 거고 그거에 대한 게 지금 이십 퍼센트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 있는 프로젝트 프로그래밍은 어, 실제 여러분들 회사 나가서 쓸만한 그런 자료 구조를 이용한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규모가 조금 더 큰데 요거는 뭐 한 세 번 정도 어, 이번 학기에 나가게 될 겁니다. 그래서 난이도는 이게 제일 높고 실제 회사 가서 쓸 때 필요한 그런 프로그래밍 능력하고 거의 유사한 그런 내용들을 우리가 다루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어, 출석률, 어, 시, 그 출석한 거 가지고 오 퍼센트 정도 어, 매겨서 전체 성적을 내기로 하겠습니다. 네. 그 연구, 그 저기 그 실습에는 항상, 아, 지금 요거는 이번 학기 조금 달라졌는데요. 어, 아마 그 화요일 날 아침에 여러분들이 강의를 듣고, 그 다음에 수요일 날 아마 실습을 하게 돼 있을 것 같은데, 하여튼 그거는 여러분들 그 먼저 강의를 들은 다음에, 아, 그 pre-lab을 그, 그 다음번 그 실습하기 전까지 여러분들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일단 제출하고, 그 다음에 in-lab에 대한 거를 어, 그 시간 내에 해서 어, 제출하고 조교한테 검사를 받고 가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혹시 이제 이런 그, 그 늦게 제출한 과제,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아까 여기 있는 이 프로젝트 문제라든지 또는 이 in-lab 내용이 in-lab에 대한 것들이 이제 좀 그 시간에 못한다 그러면 다음번에 제출하라고 할 수도 있는데 그런 것들은 늦으면 안 돼요. 늦은 것만큼 우리가 점수를 뺄 거고, 그 다음에 일주일 후에 그, 그 due date보다 마감일보다 일주일 후에 제출하는 걸 우리가 받지 않겠습니다. 어, 너무 늦게 되면 이게 전체 어, 뭐 거의 그, 그, 뭐 학기 중간에 냈던 걸 학기 그 말쯤에서 이렇게 그 결과를 내는 건 우리가 handling하기도 어렵고 어, 실제 우리가 뭐 답도 거의 다 어, 그 다음번에는 그 공개가 되고 그럴 테니까 어, 꼭 마감을 지켜주기 바라고요. 네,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어, 프로그래밍 능력은 자기가 할 수 있는 능력을 스스로 배워서 자기가 스스로 프로그램을 해야지 남이 짠 프로그램을 그대로 베낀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어, 자기가 할 수 있는, 자기가 프로그램 하는 기회를 잃어버리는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이건 도덕적으로도 문제가 많아요. 그러니까 이번 학기에 절대 남의 거 카피하지 않도록, 만약에 혹시 다른 사람께 복사된 게 우리가 보인다든지 그러면 그걸 보여준 사람, 또 남의 걸 베껴가지고 낸 사람 다 영 점 처리하기로 하겠습니다. 근데 실제 이거는 외국 대학 같은 데서는 뭐 윤리위원회 회부돼서 학생들이 제재를 받는 그런 굉장히 중요한 도덕적인 이슈인데, 이번 학기에 절대 다른 사람 걸 카피하지 않도록, 조교한테, 조교도 다 이런 복제에 관한 여러 가지 검사할 수 있는 그런 도구들이 있기 때문에 이게 쉽게 적발이 돼요. 그래서 절대 치팅하지 않도록. 자, 이 교과서는 네일 데일이라는 사람이 쓴 이 책인데요. 이 책이 원서에서 여러분 시중에 살려면 뭐 굉장히 뭐 이십만 원 이상 돈을 주고 사야 되는데, 예, 이거를 여러분한테 무료로 제공하겠습니다. 피디에프 버전으로. 그래서 우리 이 클래스에 보면 이게 이제 링크가 될 거고, 그거를 다운받아서 계속 여러분들이 어, 컴퓨터에서 피디에프 파일로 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랩 북, 어, 실습에 관한 문제와 그 다음에 어, 뭐 약간의 실습 문제 설명과 그, 그 테스트하는 방법 이런 것들이 여기 다 나와 있는데, 이것도 아마 온라인에서 주면 백 불이 넘을 거예요. 이것도 여러분들한테 다 제공하겠습니다. 무료로. 그러니까 여러분들 사실은 외국 나가서 이 강의를 들으려면 거의 한 삼백 불 이상, 삼십만 원 이상의 돈을 세이브해 주는 건데, 아, 잘, 그, 그만큼 잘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자, 강의 일정이에요. 어, 첫 번째, 두 번째 주는 이제 Orientation과 씨 플러스 플러스 우리가 필요한 문법들을 다룰 건데, 이 일, 이 주 강의는 온라인으로 진행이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 온라인이라고 해서 안 하면 안 돼요. 다 이게 출석으로 기록이 되고 이 클래스에 그 잘 봤는지, 그리고 끝까지 봤는지, 중간에 보다가 그만뒀는지 이게 다 나오니까, 기록이 나오니까 정확히 여러분들 하고 완전히 그, 그, 그 끝, 끝난 다음에 여러분들이 그 강의 그 마지막에 피니시를 눌러야 그래야 기록이 됩니다. 그래서 강의 세 번째 주부터 자료 구조가 뭔지, 그 다음에 첫 번째 리스트, 스택, queue, linked list, 아마 이 double linked list까지 하고 아마 어, 시험을 보게 될 것 같고요. Recursion, tree, binary tree, heap, graph, sorting까지 우리가 나가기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십오 주의 강의를 이번 학기 우리가 개학이 연기됐다고 해서 이게 다 안 배우는 게 아니라 여러분 등록금 아마 거의 다 냈을 텐데 앞에 두 주를 우리가 온라인으로 강의하니까 언제든지 여러분들 원하는 시간에 먼저 듣고 요 세 번째 시간부터 오프라인 강의를 시작하기로 하겠습니다.
자, 이번 학기에 A 플러스를 받는 팁. 첫 번째는 기본적으로 여러분 프로그래밍이 중요한 과목이기 때문에 프로그래밍 기초에서 잘 배우고 와야 됩니다. 지금 어떤 학생들은 C 프로그래밍에 대해서 자신이 없거나 잘 익히지 못한 학생들이 있는데 이런 경우는 빨리 그걸 make up해서 수준을 끌어올려야 처음에부터 따라갈 수 있습니다. 만약에 자신 없는 학생들은 다시 복습하고 다음 학기 들어도 괜찮아요. 적극 추천합니다. 프로그램에 익숙해져야 이 과목을 잘 받을 수, 성적을 잘 받을 수 있고 잘 따라갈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자료구조에 대한 이해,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랩 프로그램을 차근차근 여러분들 스스로 하다 보면 어느새 여러분의 프로그램 실력은 확 늘어 있을 겁니다. 이번 학기 뭐 뿐만 아니라 예전에 이 과목을 듣고 좋았다는 학생들 대부분이 그동안에 프로그램 실력에 자신이 없었는데 프로그램 실력이 굉장히 늘고 자신이 생겼다는 게 이번 학기 이 과목의 큰 특징이니까 여러분들 열심히 연습해서 나중에 이제 개발자로 여러분들 취업할 테니까 그 능력을 좀 배양을 해 나갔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예, 어, 어떤 real problem을 잘 해결할 수 있는 어떤 기본적인 그 능력을 이번 학기 잘 어, 트레이닝 받게 될 겁니다. 특히 프로젝트 문제 같은 거 이런 걸 다루게 되면 실제 나가서 하는 프로그램에 여러 가지 힌트를 얻을 수 있어요. 자, 왜 중요하냐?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가 배우는 여러 가지 컴퓨터 과목 중에 굉장히 기초가 되는 과목이고 프로그래밍이 아주 중요한 핵심 자, 과목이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 컴퓨터 사이언스의 대개 과목들 보면 이렇게 층이 있어서 기본층이 있고 그 다음에 그걸 이용해서 하는 층이 있고 예를 들면 뭐 오에스가 있고 그 다음에 유틸리티가 있고 그 다음에 뭐 어플리케이션이 있고 그 다음에 뭐 클라이언트가 있고 뭐 서버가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자꾸 층층이 올라가는데 이 층 위에 있는 걸 우리가 프로그램 할 때 이 아래에 있는 층을 이용하는데 그 안에 있는 층을 잘 모르면 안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 자료구조라는 건 이 핵심 있는 기초 과목이니까 이 기초에 있는 것들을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 있는 여러분들이 일 학년 때 배웠던 C 기초 프로그래밍, 그 다음에 자료구조, 그 다음에 이제 다음번에 배울 알고리즘, 그 다음에 컴퓨터 시스템에 대한 여러분 operating system이나 네트워크나 그 밖에 뭐 보안이라든지 이런 것들 플러스 디자인하는 능력, 데이터베이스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우리가 나중에 개발자로서 갖춰야 될 여러 가지 어, 어, 이론이나 아니면 실제 어, 이런 프로그램하는 스킬을 잘 배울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번 첫 시간에는 그 이번 학기에 에, 어떤 식으로 우리가 강의할 거고 일정이 뭐고 성적이 어떻게 낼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주제는 자료구조가 뭔지, 자료구조의 두 가지 요소, 자료의 element하고 operation이라는 개념을 설명했습니다. 어, 혹시 질문 있는 학생은 나한테 메일을 보내도 되고요. 아니면 나중에 세 번째 주에 한꺼번에 몰아가지고 어, 질문을 해도 되겠습니다. 이번 학기 여러분 자료 구조를 수강하게 된 거를 어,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 어, 이제 전공에 어, 이게 어떻게 되면 첫 번째 큰 장애물입니다. 이 과목을 넘어, 넘어서면 그 다음에 조금 더 어, 그 전공에 가까이 가고 어, 핵심을 좀 잘 이해할 수 있게 되는데 이 장애물을 넘지 못하면 굉장히 그 다음 것들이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자료구조 여러분의 첫 번째 관문을 이번 학기 열심히 해서 잘 넘겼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번에는 씨 플러스 플러스 어, 문법으로 여러분들이 온라인으로 강의를 하기로 하겠습니다.